치킨시 샷건 킬당 오천요. 다른 총도 사용 가능 이코요.
아, 치킨시 샷건 킬당 오천 원, 다른 총도 사용 가능합니다. 아, 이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제가 예, 펌프 샷건 끼고 있으니까 이 펌프 샷건을 이용해서 한번 치킨을 먹어보죠. 어? 지금 여기 보급 안 떨구나 이쪽으로 설마? 안 걸치나? 떨어뜨렸네. 바로 먹으러 가죠. 제발 링스 나와라. 링스 나오면 꿀잼각입니다. 여기 링스에다가 십오 배율 아니면 에답에다 십오 배율 둘 중 하나 뭐가 나오면은 아무거나 꿀잼각. <laughs> 아, 엠지 쓰리네. 엠지 쓰리? 한번 써보자. 엎드려 쏴! 와우! <laughs> 어어어어. 아, 핵이네. 단발로 이렇게 쏜다고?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네. 에라, 이 쓰레기 같은 놈 이거 이거 에이 참 이거 너무하네 정말 너무해. 우선 여기 엘포조 내려서 샷건을 먹은 다음에 여포 좀 한번 하자고요. 샷건 들고. 자, 하나 둘 셋. 예, 세 명 있고요. 이렇게 떡배. 어, 시작부터 샷건 나왔네. 샷건은 샷건인데 그리 좋지 못한 샷건. 펌프 샷건 없나?
Hello.
잠깐만 여러분들, 약간 좀 재미있게 석궁 갈까? 샷건에다가 석궁 들고서 어, 치킨 먹으면은 굉장히 꿀잼 되거든요. 유튜브각 뽑아보자고요. 저기 싸우는데? 잡으러 가자. <laughs> 아이, 근데 샷건으로 잡았어야 되는데. 아이 참. 에헤이 까비요. 아유 아유 놀래라. 아유 놀래라. 뭐야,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깜짝 놀랐네. 호이 호이.
지금! 아, 석궁 킬도 인정해 주신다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기 일단 안에 있거든요? 낙하산 타고 멋있게 푸시 한번 하죠. 특수부대인 거 마냥. 아, 일단은 안에다가 수류탄 까서 어, 이명소리 좀 들리게 하고. 어, 뭐야, 모르, 모르는데? <laughs> 여기라고? 어, 여기라고. 아, 야, 뭐, 아니, 뭐야, 이거? 버그 뭐야, 이거? <laughs> 낙사할 뻔했잖아. 왼쪽에 싸운단 말이죠. 잡는 거 가능? 가까운데, 가까운데? 여기 총소리 났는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응, 수고? <laughs> 아, 샷건 넘나 좋네. 야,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거 떠 빼었으면 못 잡았어요. 이거 펌프 샷건이라 잡은 거지. 이래서 여러분들 샷건을, 펌프 샷건을 무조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헤, 이 양반이고. 아니, 남의 자동차를 이러면은 이제 C four 날리는 거지. 킬 받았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응, 수고. <laughs> 메롱! 약올라 죽겠지. 까다롭네. 이걸 양각 잡는다고? 안, 네, 매, 시, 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우 진짜 너무하네 진짜 얘네들. 아니 이걸 맞춘다고? 싸가지 없는 자식, 싸가지 없는 자식. <laughs> 최대한 농락해주겠어. 수고. 발소리. 어 깜짝이야. 괜찮으세요? 저 아파트 한번 갈까? 아파트? 개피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서든에서나 했던 그 삼 밀리미터. 야 이 삼 밀리미터. <laughs> 야 이거를 잡았네. 야 이것이 센스이요 센스. 상대는 지금 핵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예, 이걸 리플레이 보자고요? 아 무조건 봐야죠. 아 이거 유튜브각인데? 아 이거 치킨까지 먹으면 진짜 완전 대박일 듯? 안, 네, 메, 시, 지. No! 어! No! 일 대일! 이거, 이거만 먹자. 이거 친구야. 이거만 먹자. 이거만, 이거, 이거, 이거만. 야, 나머지 한 명 어디죠? 아, 나머지 한 명 저기 있다. 저기 지금 박스 뒤거든요, 여러분들. 박스 뒤? 박스 뒤면은 야, 링스 실화야?
아, 링스 개무섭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씨, 하필 링스네. 자, 여러분들 일 대일일 때는 여러분들 이기려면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자신감을 가져야 돼. 자신감. 아, 왜 자신감이 없네. 잠깐만. <laughs> 이렇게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유하 유하. 자, 치킨이랑 샷건, 아, 치킨이랑이래. 어, 샷건이랑 석궁 들고서 치킨을 먹었습니다. 십일 킬 치킨 아, 성공? 어, 개꿀.
샷궁 치킨 명장면이었어요. 유하, C four 킬 제외 나머지 정산요. 치키치키윽.
자, 삼 밀리미터 샷. 이게 진짜 역대급이죠? 여기서 이제 석궁으로 삼 밀리미터 샷을 합니다. 어, 상대가 보급을 먹었었네. 삼쪽에다가 삼조끼였죠? 이쪽으로 나왔다가 저한테 이제 석궁을 한 대 맞았어요, 분명히. 네, 한 대 맞았죠, 그쵸? 아, 여기, 아, 가슴팍 부분 맞았네. 가슴팍 부분 맞아서 여기로 숨더라고요. 약 먹으려고. 여기 숨어있는데 이제 제가 여기 삼 밀리미터로 보이시죠? 여기 보라색깔. 여기 보라색 보이시죠? <laughs> 이거 보고서 아! 저거 사람이다 하고서 쐈어요. 예, 얘는 모르고 있죠. 지금 완전 완벽하게 숨었다 생각해가지고 탁 하고 죽습니다. 예. <laughs> 여, 여 틈 사이로. 야, 이 틈 사이 대박이었다 이게. 아, 이거 진짜 대박이었다, 그죠? <laughs> 예. 이 틈 사이로 여기서 약 감고 있는데 탁! <laughs> 자, 좋은 곳으로 가시길.